번, 꼭 한 방울 정도 떨어뜨려 가지고 한번 입어보세요. 하루에 한 방울이면 됩니다. 정말 깜짝 놀래요. 깜짝. 에코살림 전문가 김나나입니다. 오늘은 여성들을 위한 영상을 찍었어요. 폐경기 이후에 여성들이라면 누구나 겪었을 바로 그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폐경기 이후에 외음부가 굉장히 가렵다고 느끼시는 분들 있으실 거고, 또 분비물 때문에 특히 이 채취 냄새, 냄새가 너무 심해진다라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자, 이렇게 폐경기 이후에 생기는 이 가려움증이라든지 아니면 이 냄새가의 원인은 도대체 뭐냐? 이것은 바로 질건조증 때문입니다. 질건조증은 질 내부가 건조해져서 생기는 건데요. 이 폐경기 이후에 생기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에스트로겐이라고 하는 여성 호르몬이 확 줄어들면서 그 부족으로 인해서 질이 건조해지는 건데요. 이 폐경기 이후의 여성들이라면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이 이 질건조증들을 많이 느끼고 그로 인해서 불편함을 많이 겪습니다. 자, 그런데 이 질건조증이 폐경기 이후에만 생기는 게 아니에요. 요즘에는 이십, 삼십 대 여성들한테도 많이 생기는데요. 그 이유가 첫 번째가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서, 그리고 두 번째는 너무 꽉 끼는 옷을 입고 있기 때문이고, 세 번째는 다이어트, 심한 다이어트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질 내부가 건조해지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요. 우리 몸 안에는 유익균도 있고 유해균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유익균과 유해균의 균형이 깨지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질내 산도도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피에이치 자체가 완전히 틀어지면서 몸 안에 이상이 생기는데요. 이러면서 예전엔 생기지도 않던 질염이 생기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질염이 굉장히 심하다면 병원에 가셔야 됩니다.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으셔야죠. 자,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경우들도 많죠. 이런 거를 꼭 병원 가지 않을 정도다, 그리고 가벼운 질염이다 하신다면은 제가 오늘 이걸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바로 로즈 제라늄입니다. 이 로즈 제라늄은 로즈 제라늄이라고 하는 허브를 수증기 증류해서 얻어지는 아로마 오일인데요. 유럽 여행을 가보시면 지중해 연안이나 아니면은 이 서유럽 이쪽에 가게 되면 창가에 유독 예쁜 꽃들이 보이실 거예요. 보라색 꽃과 붉은 꽃. 그 보라색 꽃이 바로 라벤더고요. 붉은색 꽃은 제라늄이라고 하는 허브인데요.
그 제라늄 중에서도 이 로즈 제라늄은 장미의 향이 은은하게 나서요. 굉장히 고가의 오일로 또 되게 좋은 품질의 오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로즈라는 이름을 붙인 이유가 장미향이 은은하게 나서 그런데요. 이 로즈 제라늄은 아주 비싼 로즈 오일 대용으로도 많이 사용됐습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뭐 화장품이나 향수의 대용으로도 사용이 되어 왔고요. 항균, 항염, 구충, 뭐 심지어 벌레 퇴치까지 여기저기 사용되지 않은 데가 없고요. 옷에다가도 막 뿌려 놓으면 옷에 곰팡이가 생기지 않고 좀도 쓸지 않는다고 해서 아주 두루두루 사용했던 오일입니다. 이 로즈 제라늄은 얼굴, 머리, 몸 할 것 없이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모든 곳에 사용할 수 있는 만능 오일이기도 합니다. 로즈 제라늄의 인체 효능 효과에 대해서요, 한마디로 이야기한다면 바로 균형, 즉 밸런스입니다. 첫 번째, 호르몬 균형. 로즈 제라늄은 호르몬을 맞춰줍니다. 나이가 들어 여성 호르몬이 적어지는 갱년기, 폐경기 여성들에게는 정말 너무너무 좋은 오일입니다. 피부의 재생을 도와주고요. 모공을 축소시켜주고요. 탈모 예방도 도와주고요. 피지 분비를 조절해줍니다. 피지가 많은 사람들은 피지를 줄여주고요. 피지가 적은 사람들은 피지를 많게 해주는, 즉 균형을 맞춰주는 굉장히 좋은 오일이지. 노화된 피부를 탄력 있게 만들어줍니다. 생리가 불규칙하거나 생리통이 심하거나 또는 폐경기 여성들에게 아주 좋은 오일입니다. 자, 그러므로 임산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초기 임산부, 중기 임산부, 후기 임산부 다 안됩니다. 임산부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 감정 균형, 감정 밸런스. 이 로즈 제라늄 향을 맡잖아요. 그러면 우울했던 마음이 싹 다시 우울감을 털어냅니다. 그리고 너무 기분이 up돼 있다면 살짝 가라앉혀 줍니다. 이렇게 감정의 균형을 맞춰주는데도 너무너무 좋은 오일이에요. 불안함, 초조함 이런 것들을 달래주고요. 스트레스를 완화시켜주는데도 아주 탁월합니다. 이 갱년기와 폐경기에는 사실 이 감정이 굉장히 널뛰거든요. 이 널뛰는 감정을 잡아주는데도 이만한 오일이 없습니다. 자, 세 번째, 림프순환 촉진, 림프 밸런스. 우리가 나이가 들고 났더니 별것도 아닌 거에 몸이 많이 붓습니다. 부종도 생기고요. 생기지도 않던 이 셀룰라이트들도 막 생기는데요. 사용하시는 바디로션이나 아니면은 바디 오일에 몇 방울 떨어뜨려 가지고 한번 발라보세요. 림프순환을 촉진해서 부종도 없애고요. 셀룰라이트를 분해하는데 이만한 오일이 없습니다. 이러니 여성을 위한 오일 아닐까요? 여성에게 굉장히 좋은 오일이죠.
우리가 의약품인 질세정제를 사용하면 유해균도 죽이지만 유익균도 죽입니다. 하지만 이 로즈 제라늄은요, 백 퍼센트 자연에서 나온 자연 성분이기 때문에 그럴 일이 없습니다. 자, 어떻게 사용하냐면요. 여성분들 팬티 입기 전에 정말 한 방울만 딱 그 부분에 떨어뜨려서 한번 입어보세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소개시키기 정말 예전부터 정말 몇 년 동안 제가 계속 써왔는데요. 냄새 없애는데 정말 탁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너무너무 가려움이 싹 사라져요. 정말 신기할 정도로. 물론 티트리 오일도 칸디다 질염 같은 질염에 굉장히 좋습니다만 이 티트리 오일은 냄새가 그다지 좋지 않아요. 그런데 이 로즈 제라늄은요, 향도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한 방울 딱 떨어뜨리잖아요. 정말 하루 종일 무슨 제가 향수를 입은 것 같습니다. 이 장미향이 온몸에서 은은하게 나는 게 너무 좋고요. 또 이 질염이 생기려고 할 때 또 특징이 뭐냐면 아랫배가 좀 뭉치는 느낌? 뭐 아랫배가 좀 빵빵해지는 느낌? 이거 여자들이면 다 알잖아요. 어, 그런 건데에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속옷을 입기 전에 한번 꼭 한 방울 정도 떨어뜨려 가지고 한번 입어보세요. 하루에 한 방울이면 됩니다. 정말 깜짝 놀래요. 깜짝. 기분도 좋아지고요. 백 퍼센트 자연 성분이기 때문에 안전하고요. 확실히 분비량이 확 줄어듭니다. 하루에 한 번 여성의 이너 건강을 위해서 여러분들 로즈 제라늄 사용해 보시는 거 어떠실까요? 정말 엄청난 효과를 보실 겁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의 이너 건강을 위해서 무엇을 사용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아이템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